불가능을 모르는 정예 특공부대 육군 제팔삼일구 부대는 건군 이래 처음 시도되는 군악대 사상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특공군악대 대행군을 실시했다. 이 부대는 지금까지 의식행사 위주의 군악대 활동을 탈피하여 지역 내 부대를 찾아 음악을 통한 장병들의 사기양양과 정서순화를 도모하는 군악활동을 전개함으로써 군가 및 건전가요 보급은 물론 특공군악대 자체 훈련 완성을 기하고 있는 것이다. 가는 곳마다 열렬하게 환영받는 정예 특공군악대는 장병들의 사기충천한 모습에 여지껏 맛보지 못한 보람을 느껴본다. 마음껏 특공 디스코 춤을 추는
마음껏 특공 디스코 춤을 추는 장병들.
악기를 다룰 줄 알거나 작곡 경험이 있는 음악 경력자들이 군악대 일원이 되죠. 군대의 위엄과 품위를 음악으로 표현하는 건 물론 때론 넘치는 흥으로 부대원들의 사기를 높여줍니다.
부대의 명예를 빛내고자 특공훈련 완성에 온갖 심혈을 경주하며 특공부대로의 힘찬 도약을 위해 젊음의 기백과 열기로 가득 찬 장병들은 훈련장을 종횡무진 누빈다. 자, 또 행군이다. 육군가를 씩씩하게 부르는 정예 특공부대 장병들. 정예 특공부대 장병들은 일단 유사시 적의 심장부를 강타하고 적의 허점을 기습하여 적 후방을 마비, 적의 의도와 전투력을 산산조각 부숴버리고 자신감과 강인한 체력, 그리고 고도의 기술과 숙련을 요구하는 특권을 발전시킨 특공 무슨 훈련에 여념이 없다. 포병의 고충을 맛보며 전진하는 특공군악대. 야전에서의 즐거운 식사의 한때. 강행군 뒤에 갖는 식사는 세상의 그 어느 진수성찬도 이에 미치지 못하리라. 산 넘고 물 건너 격오지를 찾아가는 특공군악대. 장병들과 상경하의 정신 아래 형제로 굳게 뭉친 군악대원들도 장병들과 함께 어울려 멋진 춤을 춘다. 지칠 줄 모르는 행군이 계속되고 긴 여정 끝에 갖는 수경 준비, 부산한 손놀림에 어느덧 행군의 피로를 누일 보금자리가 마련된다. 오늘 하루에 힘들었던 행군과 연주를 더듬어 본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던 장병들의 모습을 생각하며 빙그레 미소가 피어오른다. 내일을 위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지. 천근같이 무겁기만 한 배낭과 악기. 그러나 정예 특공군악대는 아픈 다리도 잊고 강행군을 한다.
경쾌하고 즐거운 특공군악대의 생동하는 연주는 어느덧 훈련장의 젊은 기백과 율동으로 뒤덮게 하여 장병에 쌓였던 피로를 말끔히 가시게 하고 다음에 있을 보술 훈련의 의욕을 불러일으키게 한다. 시원한 계곡을 따라 상호 협조하며 전진하는 우리의 정예 특공군악대. 험준한 산과 언덕을 넘어 다음 훈련장을 찾아나가고 있다. 건군 이래 처음 시도되는 군악대 사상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특공군악대 대행군을 실시했다.
아, 지금까지 지상의 왕자답게 전차병으로 씩씩하고 용감하게 또 멋지게 잘 흔들어 주시고 응가도 잘 불러주셨는데 에, 요즘 새로 나온 진중가요 멋진사나이 한 곡 부릅시다. 알았죠?
지상의 왕자 전차병, 멋진 사나이 중에 사나이 전차병. 실로 불가능을 모르는 정예 특공대원들이 아닐 수 없다. 오랜만에 휴식이 다가왔다. 정예 특공 군악대원들은 환성을 지르며 동심에 젖는다. 무거운 배낭을 벗고 깊은 계곡을 타고 온 맑은 시냇물에서 땀을 식히는 특공 군악대원들. 그리고 전우와의 흐뭇한 정담, 기나긴 행군에서 얻어지는 즐거운 휴식의 한때. 다시 또 행군이 계속된다. 시원한 물줄기가 쏟아지는 폭포길을 지나는 우리의 정예 특공군악대. 평소 부대장이 강조하는 음악이 있는 부대는 사기가 왕성하고 사기가 왕성한 부대는 단결된 부대라는 말과 같이 부대 전체를 활기에 넘치게 하는 음악의 중요성을 증명하고도 남음이 있다. 조국의 충성을 다짐한 정예 특공대원들의 의지는 조국의 산하가 이어지는 통일의 그날까지 힘찬 행진곡으로 끝없이 끝없이 계속될 것이다.